NKNOW 전태호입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 결과가 연일 화두가 되고 있죠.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의 승리로 미국의 정권 교체가 이뤄졌습니다. 이에 따라 북미 관계 또한 어떻게 흘러갈지 주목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북한 주민들은 미국 대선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공식적으로 북한 당국은 아직 미 대선 결과에 대해 이렇다 할 반응을 내놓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 경로를 통해 해당 소식을 접한 북한 내부 주민들은 이런저런 반응을 보이면서 앞으로 펼쳐질 정세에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내비치고 있었는데요. 평양과 함경북도의 소식통에 따르면 미국 대통령 선거 결과에 대해 시장 안에 있는 사람들 속에서도 말이 나오는 걸 보면 알만한 사람들은 거의 다 알고 있다며 선거가 엎치락뒤치락했다는 소식에는 역시 미국 선거는 마지막까지 봐야 한다는 말이 제일 많았다고 합니다. 함경북도의 북한 주민들은 아무래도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 이름이 알려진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되는 걸 바라는 듯 보였다고 하는데요. 새롭게 들어선 미국의 정권에 대해서 평양 주민들은 대통령이 누구든 미국의 본성은 변화되지 않을 테니 상관없다는 반응이지만 다만 북미 관계가 다시 시작해야 하는 원점으로 돌아왔다고 생각하는 간부도 일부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조 바이든 미 대통령 당선인에 대해서 일부 주민들은 고령의 대통령으로 북한을 경멸하는 사람이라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좋다 나쁘다 평가를 내리기에 앞서 북한에 대해 어떤 정책을 펼칠 것인지에 따라 평가가 달라질 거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 선거에서 큰 화제가 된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 당선인은 사상 첫 여성 부통령이자 첫 아프리카, 아시아계 부통령인데요. 평양 여성 간부들과 일꾼들 사이에서는 이 소식이 가장 뜨겁다고 하네요. 여성 간부나 일꾼 수는 현저히 적고 점점 줄어드는 추세에 부럽다는 반응들이 나왔습니다. 최근 북한에서 중국 전화 사용을 처벌한다는 강연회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조선 사회주의 여성 동맹원들을 대상으로 한 강연회에서 중국 휴대전화 사용자는 무조건 처벌한다고 으름장을 놓았다고 합니다. 또 강연회에서는 외국과 통화하다 현장에서 발각됐을 경우 5년의 교화형이 적용된다는 내용의 처벌 문제를 강조했다고 합니다. 원래 양강도는 국경 지역인 만큼 외부와 통화를 하는 주민들에 대한 감시와 통제가 수시로 이뤄져 왔는데요. 그럼에도 계속해서 이 같은 부분을 강조했다는 것은 북한 당국이 외부 정보의 유입과 내부 정보의 유출을 철저히 차단하겠다는 의지가 읽혀집니다. 무역 관련 회사 직원들이 자주 사용하던 중국산 휴대전화도 무용지물이 될 정도라고 합니다. 중국 전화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큰 죄가 되는 북한에서 당국의 철저한 감시와 통제 아래 북한 주민들은 외부와의 소통이 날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NKNOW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